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특별한 재료나 별 양념 없이도 진짜 진짜 맛있는 돼지고기 김치찜을 해볼 거랍니다. 자, 잘 익은 김장김치 4분의 1포기와 돼지고기 목살 380g 준비해주세요. 아무리 김치가 맛있다지만 김치만 먹으면 식구들이 좀 아쉬워하잖아요. 이런 고기류가 들어가야 잘 먹죠. 그런데 지금 보면 흰색 기름 덩어리가 많잖아요. 요게 고소한 맛을 더해줘서 좋지만 아무래도 너무 많이 들어가면 살짝 느끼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자르는 중간에 가볍게 잘라낼 건데 뭐 번거롭다 하면 그냥 쓰셔도 돼요. 이건 취향껏 해주세요. 단 너무 두껍게 썰면 간이 덜 벨 수 있으니까 한 입 크기 정도로 적당히 썰어주시고요. 또 돼지고기는 소고기와 비교하면 살짝 잡내가 나니 맛술 넣고 조물조물 섞어줄게요. 후추향 좋아하면 살짝 넣으셔도 돼요. 우리나라 음식은 향채소가 빠지면 섭섭하니 대파 반대 어슷 썰어서 넣어줄게요. 뭐 나는 조금 매콤한 게 먹고 싶다 하면은 청양고추나 홍고추를 넣어도 좋겠죠. 이제 팬을 적당히 예열하고 들기름 1T 둘러주세요. 그리고 묵은지 넣고 꽁다리를 잘라주세요. 요 꽁다리도 푹 익으면 또 별미니 버리지 말고 함께 넣어주시고요. 중불 인덕션 7에서 3분 정도 가볍게 볶아주세요. 이게 오늘 첫 번째 중요 포인트예요. 볶아지면서 나오는 그 특유의 아삭한 식감이 참 좋잖아요. 거기다 들기름 향도 배어들어가 잡내도 함께 날아가고요. 이게 불이 아주 강한 편이 아니라 타지지는 않던데 그래도 중간에 조금 뒤적여주고 좀 걱정된다 싶으면 물을 살짝씩 추가해도 돼요. 이제 묵은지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돼지고기와 설탕을 넣어주세요. 설탕에서 나오는 특유의 감칠맛이 좋아 양파나 다른 단맛 나는 재료들을 안 넣어도 깔끔하게 똑 떨어지더라고요. 고기 핏기가 없어질 때까지 한 번 더 정성 들여 볶아줄게요. 그 다음에 불을 가장 센 불, 인덕션 10으로 올리고 물 400ml 넣어주세요. 뚜껑 연 상태로 그대로 졸여주세요. 대략 한 15분 정도 걸리던데 이때도 중간에 타지지 않는지 잘 살펴봐 주시고요. 이렇게 물이 거의 다 졸아들었으면 한 번 더 물 400ml 넣고 또 졸여주세요. 오늘 가장 중요 포인트랍니다. 보통은 물을 한꺼번에 다 넣고 푹푹 끓이는 방법을 많이 하는데 그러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뭔가 조금 아쉽더라고요. 이렇게 여러 번의 물을 나눠 넣고 졸이면 약간 농축되는 효과도 있어 맛있는 양념이 흡수도 잘 되고 다시 물이 들어가면서 또 부드러워지면서 빠른 시간 내에 묵은지와 고기가 서로서로 잘 어우러지도록 도와준답니다. 아무 양념도 없는데 이게 될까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진짜 이대로 하면 완전 꿀맛이니 꼭 이대로 해보세요.
또 물이 거의 다 졸아들었으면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물 200ml 한 번 더 넣고 대파 넣고 또 끓여줄게요. 또 김치마다 맛이 다 다르니 완성되기 직전에 꼭 맛을 봐보세요. 조금 싱겁다 싶으면 간장을, 김치가 덜 익어 새콤한 맛이 부족했겠다 싶으면 식초를 살짝 넣어주세요. 또 물이 더 자박자박한 걸 좋아하면 더 작게 끓이면 되겠죠. 이제 마무리로 통깨를 살짝 뿌려주면 돼지고기 김치찜 완성이랍니다. 어때요? 진짜 쉽죠? 윤기도 샤르르 흐르고 고기도 보들보들한 게 정말 잘 됐네요. 보통 김치찜 하면 1시간 이상은 끓이는데 이렇게 하면 35분 만에 뚝딱 끓일 수 있고 식당보다 더 맛있다면서 국물까지 팍팍 긁어 밥에 비벼 먹더라고요. 쉬우면서도 맛까지 완벽하니 꼭 이대로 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